안녕하세요. 알상무입니다. 어, 이십삼 년도가 이제 뭐 며칠 안 남았네요. 한 이틀 정도 남았는데, 음, 한 해 마무리를 잘 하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 어, 내년도에는 어, 뜻하는 바를 많이 이렇게 어, 더 많이 이룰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은 어, 이 엑셀에서 어, 엑셀에서 어, 이 지금 이 보이시는 외국환 중개소의 이제 이 유에스디 환율 일별 매매 기준율이죠. 어, 이거 하고 어, 그리고 이제 구글 시트에서도 이제 어떤 그런 환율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어, 구글 시트에서 환율을 일자별로 만들어서 어, 이렇게 이제 엑셀에서 이렇게 이제 그 뭐 웹에 있는 데이터를 어, 참조해서 가져오는 방식으로 어, 환율을 음, 날짜에 대한 환율을 자동으로 끌고 올 수 있는 어, 그런 방법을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아, 그래서 한번 설정하시면 어, 이런 식으로 어, 이제 뭐 새로 고침을 누르시면 어, 웹에 떠 있는 어, 그런 그 데이터를 어, 이제 그 시스템이 어, 이렇게 자동으로 쭉쭉 끌고 오게 되겠죠. 어, 뭐 엑셀이 사실 이제 이게 웹 기반은 사실은 아니기 때문에 어, 이게 이제 구글 시트에 비해서는 이제 이런 환율을 끌고 오는 게 사실 좀 약합니다. 그러니까 뭐 뭔가 좀 애드온을 활용을 하시면 사실 뭐 이게 저 해결이 될 수도 있는 문제긴 한데 어, 뭐 애드온 없이 어, 이렇게 이제 그 저희가 웹 크롤링을 활용해서 어, 뭔가 좀 그 데이터를 어, 이렇게 쉽게 좀 가져올 수 있는 어, 그런 방법을 좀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하고 있어요. 어, 먼저 어, 이렇게 하시려면 어, 일단 뭐 문서를 만들어야 되겠죠. 문서를 하나 만들어 놓고 음, 그리고 나서 그 뭐 이제 먼저 그 서울 그 외국환 거래소 그쪽 환율을 만들려고 하는데 데이터 가져오기에서 이 기타 원본에서 이 웹을 실행을 해주시면 돼요. 웹을 실행을 해주시면 그러면 그 목적하는 어, 목적하는 그 웹 유알엘을 기재를 해라 라고 이렇게 뜹니다. 그러면 어, 뭐 이렇게 그 외국환 중개소에 어, 지금 보면 기간별 매매 기준율인데 그 기간별 매매 기준율의 유알엘을 그대로 카피를 해서 어, 복사를 하신 다음에 어, 확인을 하시게 되면 어, 이 엑셀에서 이 파워 쿼리라는 기능이 있어요. 어, 파워 쿼리를 통해서 이 해당 사이트에 떠 있는 어, 그 component들을 싹 이렇게 좀 긁어옵니다. 긁어와서 이렇게 테이블 형태로 정리를 해줘요. 어, 그래서 뭐 지금 보면 이 페이지 안에 몇 개의 이제 테이블이 있다라는 건데 어, 지금 저희가 목적하는 거는 지금 일별 매매 기준율이죠. 어, 그래서 요거를 선택을 하시고 데이터가 대략 이렇게 보입니다. 보이면 데이터 변환을 눌러주시면 돼요. 데이터 변환을 눌러주시면 어, 이런 식으로 이제 파워쿼리가 어, 실행이 되죠. 파워쿼리가 어, 실행이 되는데, 아, 요게 이제 지금 보시면 어, 파워쿼리가 그 지금 첫 번째 열이 이제 그 column명이 돼야 되는데, 어, 지금 뭔가 좀 쓰레기 값으로 뒤덮여 있어요. 그죠? 어, 그래서 어, 첫 행을 머리글로 사용, 요거를 한번 눌러 주시면 어, 깔끔하게 정리가 됩니다. 그래서 닫기 및 로드를 해주시면, 자, 이렇게 어, 지금 예, 원하시는 그 정보를 어, 지금 웹에서 그대로 끌고 와서 어, 엑셀에 어, 출력을 해줬다라는 거죠. 예, 이렇게 그 외국환 거래소 어, 환율을 어, 여러분들이 직접 방문하지 않고 어, 이렇게 그냥 데이터를 어, 끌고 오는 방식으로 어, 하실 수 있어요. 어, 지금 뭐 월말 매매 기준율도 있기 때문에 아, 요것도 어, 뭐 유알엘만 어, 뭐 다시 입력하시면 어, 그러면 된다라는 거고, 아, 그리고 이제 구글 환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좀 약간 좀 복잡하실 수 있는데요. 어, 지금 보시면 제가 이제 그 A 컬럼 쪽에는 어, 이렇게 이제 날짜, 어, 해당 월의 초일을 이렇게 기재를 해놨고, 그리고 이제 환율을 이렇게 이제 기재를 해놨어요. 그 환율을 이제 구글 파이낸스 기능을 통해서 어, 유에스디와 이제 그 저 원화, 어, 원화의 종가를 그 지금 이제 그 해당 일에 어, 이렇게 지금 어, 저 출력을 하는 걸로 어, 그렇게 좀 수식을 짜놨고요. 어, 엑셀에서 이제 이 구글 시트의 그 정보를 참조를 하시려면 어, 우선 먼저 그 이쪽에 공유 쪽에 어, 여기에 이제 링크 권한을 좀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 링크가 있는 모든 사용자를 어, 뷰어로 해놓고 어, 링크를 복사를 하시고 어, 그리고 나서 어, 작업을 시작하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어, 여기에서 다시 어, 데이터 쪽에서 데이터 가져오기, 어, 다시 또 웹을 선택을 하시고 그리고 나서 어, 또 유알엘을 그대로 복사를 해서 붙여 넣으시면 되는데, 어, 여기에서 어, 지금 그대로 하시면 에러가 나요. 그래서 이쪽에 있는 요 edit, 어, edit 부분을 어, 여기를 지우신 다음에 어, 여기를 어, export 하신 다음에 어, 물음표 그리고 어, 포맷은 어, 씨에스브이 어, 이렇게 해서 요 한 줄을 바꾸셔야 됩니다. 아, 요 한 줄을 어, 좀 바꾸셔야 어, 그래야만 아, 요게 이제 그, 저, 뭐, 적절한 정보를 끌고 올 수 있다. 아, 그래서 어, 마지막에 이제 edit 부분, 어, 이 부분을 export, 어, 어, 물음표, 포맷은 씨에스브이 이렇게 바꿔주신 다음에 어, 확인을 눌러주시면, 아, 그러면, 자, 이렇게 어서 많이 보던 게 이렇게 나왔죠. 어, 보던 게 나왔는데 데이터 변환을, 잠시만요.
음, 데이터 변환을 눌러주시면 돼요. 어, 데이터 변환을 눌러주시면 어, 이런 식으로 이제 또 파워 쿼리가 실행이 되면서 어, 지금 period하고 음, 에프엑스 rate 이렇게 끌고 왔는데 어, 지금 모든 데이터를 보여주지는 못하고 있네요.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어, 그래서 닫기 및 로드 버튼을 눌러주시면 예, 그러면 자, 이런 식으로 어, 지금 뭐 아까 이제 미리 보기에서는 일월과 이월 데이터만 보여줬지만 어, 이런 식으로 어, 이제 모든 데이터를 불러온다. 그래서 그다음부터는 여기에다가 아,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어, 뭐 이천이십이 년 어, 뭐 이렇게 데이터를 추가를 해주시면 어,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일 일 그래서 일월과 이월 데이터를 추가를 한 상황인데 어, 여기를 이렇게 추가를 하게 되면 어, 당연히도 이렇게 새로 고침을 했을 때 엑셀에서 새로 고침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어, 데이터가 추가되는 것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어, 그래서 뭐 여러분들이 하실 일은 어, 여기에 있는 이 날짜별 환율을 어, 뭐 이제 index match라든지 아니면 브이룩업 어, 뭐 그런 거를 통해서 어, 적절하게 이제 정보를 어, 뭐 이렇게 뭐 참조를 해서 어, 보고서를 만드시면 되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아, 대단히 감사합니다.